네, 안녕하세요. 화물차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안녕트럭 신현우입니다. 네, 이번에 입고되어서 영상으로 촬영하고 있는 차량은 현대 포터2 초장축 슈퍼캡 자동사다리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 한 대가 입고가 되었고요. 차량 외관 먼저 보여드리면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입고되어서 영상으로 촬영하고 있는 차량은 현대 포터2 초장축 슈퍼캡 자동 사다리 차량이 한 대가 입고가 되어서 영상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0년도 7월에 등록을 했고요. 주행거리 75,000km 주행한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오토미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비 운반용으로 운행하는 차량이 한 대가 입고가 되었고요. 타이어 같은 경우 교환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대로 주행을 하셔도 됩니다. 소모품 같은 경우도 다 저희가 가지고 온 다음에 교환을 해놓은 상태이고요. 뒤에 보시면은 상현모터스 제작한 자동사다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적재함 윈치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차량 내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년식에 75,000km 주행을 했고요. 블랙박스 설치가 되어 있고 옵션으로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사이드미러 열선, 오토미션으로 나온 슈퍼캡 차량입니다. 뒤에도 이렇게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한 분이서 운행을 하셨고 차량은 굉장히 깨끗하게 운행을 했던 차량입니다. 1톤 차량에서 자동 사다리가 장착이 되어 있는 장비 운반용 차량이 필요하신 분에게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량에 대해서 문의사항 있으시면 편하게 위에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화물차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안녕트럭 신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